김건희 여사가 정치권의 이슈의 중심이 되는 이 비극적 현실을 이제 끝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동시에 정리가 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당연히 이 비극적 현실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여론조사도 아직까지 정리가 됐다는 국민들은 20~30%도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 국감을 통해서 교육위와 관련된 논문 표절 그리고 허위 경력 이런 것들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정리하자라는 입장에서 국민대 총장 그리고 관련된 분들을 증인으로 채택했는데 몽골로 또 미국으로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. 이 비극적 현실을 국민들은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지 마음이 무겁습니다. 역사가 잠깐 숨길 수는 있지만 저는 어떤 경우든 역사는 결국에는 드러낼 것입니다. 이대로라면 윤석열 정부 5년 내내 김건희가 정치의 이슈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를 원한다면 계속 증인 도망 보내고 그렇게 하십시오. 그렇지만 국민과 역사는 절대로 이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.